스승님 이호섭 선생님의 모든 것이 있습니다. 이호섭 월드.
사랑했지만.
네, 요즘은 이제 세간의 에, 화제가 또 되고 있는 그런 노래들이 어, 미스 트롯 쓰리가 이제 끝나니까 네, 지금은 이제 케이비에스 일 텔레비전의 도전 꿈의 무대에 네, 왕중왕전이 요즘 세, 세상의 초미의 관심이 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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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 왕중왕전에서 네, 오연승 한 분들이 네, 앨범을 냈는데 네, 총 열네 분.
네네. 음흠. 네, 그렇습니다.
네. 그 중에서 오늘 또 무룡 씨의 노래인가요?
네, 빈손 인생을 같이 멋지게 부르는 방법을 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생. 네. 네.
자, 이 노래는 이제 펑키 디스코입니다.
네.
네, 어, 우리 지금 피망가요의 총감독님을 네, 담당하고 계시는 김재창 우리 작사가 선생님께서
작사를 네, 하셨나 봅니다.
예, 어, 작사를 하시고, 네, 그리고 제가 작곡 편곡을 어, 담당을 하고 무룡 씨가 부른 그런 노래인데요.
<laughs> 네, 그러니까 바로 네, 연결됐죠. 네. 그렇습니다.
자, 펑키 디스코입니다. 둥, 따, 따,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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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둥, 뚜, 뚜, 땅, 따, 둥, 둥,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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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뚜, 둥, 따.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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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둥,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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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laughs> 네, 이런 리듬이죠.
네.
네, 자, 그래서 어, 굉장히 좀 이제 신나는 그런 이제 노래의 리듬을 갖고 있는데요. 네, 자, 요거 안 떨어지게 좀 잡아주실래요?
네.
네, 아, 잡고 좀 있으세요. 예, 아니 그러면 떨어져. 음, 옳지. 그럼 좀 잡아주세요. 네, 왜냐하면은 제가 아, 피아노를 치니까 이게 자꾸 흔들려 가지고 저번에도 밑으로 쏙 떨어지는 게 예, 아주 불안하더라, 불안, 불안하더라고요.
네. 네. 아주 힘있게 치시는 스타일이셔서 쾅쾅 하는 구간은 또 쳐줘야죠.
음, 네, 쾅쾅 뭐 하는 것보다는 <laughs> 어쨌거나, 네,
우리 제가 볼 때 사랑의 구간에서 따라단 빵 따라단 빵 이렇게 하실 것 같아요.
<laughs> 네, 아무, 아무래도 네, 그렇죠.
네.
음. 자, 이제 제가 준비를 좀 하고, 네.
원, 투.
이래도 한 세상인데 저래도 한 세상인데 돈이 없어도 힘이 없어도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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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온 세상 다 할 때까지 가진 건 하나 없지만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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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을 막지를 마라 내가 가는 길을.
힘이 없어도
인생은 새옹지마다 청춘을 모두 바쳤다 영원토록 당신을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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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눈물이 나요. 어차피 빈손으로 가는 인생길 난 당신만 있으면 돼. 난 너무 그댈 사랑해. 이래도 한 세상인데 저래도 한 세상인데 돈이 없어도 힘이 없어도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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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온 세상 다 할 때까지 가진 건 하나 없지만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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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을 막지를 마라 내가 아는 길을.
돈이 없어도 힘이 없어도
인생은 새옹지마다 청춘을 모두 바쳤다. 영원토록 당신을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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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눈물이 나요. 어차피 빈손으로 가는 인생길 난 당신만 있으면 돼. 난 너무 그댈 사랑해. 난 너무 그댈 사랑해.
네, 아주 펑키 리듬.
네, 그렇습니다.
네.
어, 이 펑키 리듬의 우리나라에 이제 처음 도입된 것이 천구백칠십 년대에 예, 디스코 펑키가 이렇게 도입이 됐었는데요.
네.
어, 그 이후에 어, 펑키 디스코로서도 또 히트가 된 노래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우선은 제가 작사했던 주현미 씨의 노래 잠깐만.
오, 잠깐만 더 펑키로 돼 있네.
네, 잠깐만 잠깐 둥 뚜다 따뚜뚜뚜뚜.
짜짜짜짠 짠짠짠 짠 나는 알아요.
네, 그렇죠. 네.
짠.
어, 그다음에 추억으로 가는 당신 역시 또 제가 작사한 어, 주현미 씨의 노래.
네, 그렇죠.
자, 이런 노래들이 이제 펑키 디스코로 어, 나왔고, 그리고 나훈아 씨의 또 무시로. 네, 무시로 따따땅 무시로, 그다음에 잡초.
무시로 짜짜짜짜짜 무시로 짜짜짜짠.
네, 그렇죠.
음. 네.
잡초 이런 노래.
<laughs> 잡초는 안 불러주시니까 제가 또 가만히 <laughs>
갑자기 제가 가사가 생각이 안 나가지고. <laughs> 자, 아무튼 이런 이제 어, 리듬 유형이 우리나라의 어, 이 트로트의 선율과 그리고 펑키 디스코라고 하는 그런 팝적인 요소가 이렇게 어, 크로스오버, 네, 퓨전으로 되어 있는 그런 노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동백구님 오만 원 후원해 주셨는데요. 너무 감사합니다.
와, 네, 나중에 저희가 즉석 작곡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먼저 어, 이래도 한 세상인데. 자, 펑키 디스코의 그 특징이 뭐냐면은 아무래도 이제 팝에서 가져온 리듬이 되다 보니까 리듬을 강조하거든요.
네. 네.
네, 그리고 바운스가 있는 둔 뚜따 타투뚜뚜뚜딴 이런 거니까 바운스와 syncopation 이 두 개가 주류가 되지 않겠습니까?
네. 네.
그래서 여기도 보면 이래도 네, 그렇죠.
이래도 한 세상인데.
딴 짜럿 이거 짜럿 이겁니다.
짠. 네.
이래도 한 세상인, 네, 한 세상인 레가토보다는 한 세상,
한 세상.
네, 스타카토 스타카토 그죠?
네.
네, 한 세상인 상자에 뭘 걸렸어. 한 세상인, 네, 빠른 꺾는 목, 네, 한 세상 상 꺾습니다.
빠른 턴. 네. 아, 턴이란다. 꺾는 목. 네. 한 세상.
네, 한 세상인데 그러면 대자는 끌어 앞으로 끌어왔어요.
대, 대 syncopation.
네, syncopation. 한 세상인데 그 다음에 저래도 한 세상인데 멜로디만 달라졌지 리듬 패턴은 똑같죠.
네.
네, 동형 악구입니다.
동형악구로.
그죠?
네.
네, 저 때이라 따이라 짜짜잔.
네. 당한데 짜라따라딴.
네, 그렇습니다.
네.
저래도 한 세상인데 그 다음에 돈이 없어도, 네, 요거는 어, 우리가 그냥 트로트라면 돈이 없어도 이렇게 하겠지만 이거는 펑키니까 돈이 없어도 짱이라자자자 짱이라자자자 돈이 없어도, 그러니까 돈 밀어주고 니 없어도는 살짝 당기니까 푸시.
돈이 없어도. 네. 짜라짜라짠. 따라라따단. Push and pull.
어, 그래. 돈이 없어도 힘이 없어도, 네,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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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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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는 것을 네, 크레센도 점층법이라고 합니다.
돈이 없어도 힘이 없어도. 짠. 크레센도. 점층법.
네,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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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네, 사랑 사랑 네 글자, 사랑 사랑 네 글자, 사랑 사랑해를 네 글자, 이렇게 해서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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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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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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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뭐 그래 <laughs> 사랑. 네, 그 다음에 온 세상 다 할 때까지, 요거 아까 나왔습니다. 짠짜랏. 네, 네, 같은 패턴이 굉장히 많이 등장하죠.
짜라짜라 짠짠짠.
네, 그거는 이제 어, 어, 이 펑키 디스코의 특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온 세상 빠빠밥,
온 세상
네, 다 할 때,
다 할 때 때 빠른 꺾는 목.
때, 네, 빠른, 네, 정광석화처럼 꺾어내는 겁니다. 다 할 때까지
다 할 때까지.
네, 그 다음에 가진 건, 이거는 원래는 가진 건 이건데, 네, 어, 밋밋하게 갈 때는 어떤 장치를 두고 싶을 때는 그냥 네, 이거다 저거다 생각하지 마, 뒤집기만 해라.
뒤집는 목. 네.
흥, 네, 콧방귀 끼듯이 흥 이겁니다. 네, 네, 가 쭈르르 떨어지는 것.
흥카. 폴링.
네, 이렇게 포르타멘트가 떨어지는 것은 폴링, 폴링이 아니라 여기는 활강입니다.
네. 활강. 네.
네, 런 다운. 나도 쏘고 넘어갈 뻔했네. <laughs> 네, 가진 건 밀어라 밀어라.
카. 네. 어. 테누 통가요?
텐유토 텐유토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가진 건 하나 없지만, 네, 꺾고, 네, 하나 당기면서 syncopation 하면서 하나 하자에다가 뒤집는 목, 업,
진건 뒤집고 없지만. 네, 꼭. 네. 하나. 네. 없지만.
네, 업자는 꺾고 지만 만자를 당겼습니다.
네.
하나 없지만,
하나 없지만
네, 그 다음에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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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을,
사랑해.
끝이 해, 네, 뒤집는 목을 줌으로 해서 그 다음 사랑해와 사랑해를 경계 지점으로 삼죠, 그죠?
네. 네. 네.
예, 이렇게 해서 음절 나누기를 독특하게 합니다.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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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을 당 당신을 네.
당신을 활강하면서 syncopation, 당신을, 네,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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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을, 당자를 당 꺾으면서, 예, 꺾고 가면 좋죠.
당신을 당신을 네.
네, 막지를 마라. 요거는 네, 막, 그리고 아까는 리듬을 많이 줬는데 여기는 갑자기 풀어줬어.
예령음과 동시에 뒤집었어요.
막지를 마라.
그렇죠. 계속 리듬으로 가면 사람이 이제 또 계속 달리기만 하면 지치니까 이렇게 네, 대조 효과를 줘가지고.
네, 아, 지칩니다. 좀 예, 쉬는 구간을 만들어줘야 되죠.
네.
네, 그 다음에 여기가 가사 때문에 그렇습니다. 막지를 마라.
네.
다른 사람한테 내 가는 길을 막지 마세요 이렇게 하는 거는 청유형인가 명령형인가?
원래는 명령, 명령어 되어 있네요.
아니, 명령이 되면은 막지를 마라.
여기는.
너 막으면 아주 그냥,
아니 그러니까 가사 자체는 명령인데 느낌을 청유로 바꿔서.
아, 그런데 멜로디를 청유로 바꾼 거죠.
음.
왜냐하면 또 예스럽게 해야지.
네.
다른 사람한테 야, 난 막지 마 이렇게 하면은 얘가 예스럽지 않잖아요.
네.
막지를 마세요. 내 가는 길은 절대 막지 마세요. 이렇게,
막지를 마라.
네, 그래서 이렇게 온건하게 가슴에 붙여줍니다.
네.
막지를 마라 마라. 그러면 활강이고 그 다음에 발성이 달라졌어요.
마라.
막지를 꺾었고 마라.
개방음인가요?
어, 개방음에다가 비성을 섞었어요.
마라 마라
마라. 네. 막지를 마라 내가 아는 길을.
내가 예령음에다가 뒤집고 하는 는자 꺾는 목
예, 내가 아는 꺾고 길을.
호흡이랑 함께 키를 활강.
팔강. 네, 내가 아는 길을.
네.
인생은 새옹지마다.
큰일 났다. 겹 뒤집목 나왔다. 네.
<laughs> 네, 홍랑에서 써먹었던 거. <laughs> 네, 네, 인생은 생은 네, 네, 새옹지
네. 인 꺾, 꺾는 목. 인생은 새 새옹지 지 마라.
지. 네, 겹디지는 뭐 새옹지마다 다다 온 꺾는 목입니다.
아, 온 꺾는 목. 네.
새옹지마다.
지마다
네, 그 다음에 청춘을, 이거는 뭐 아까 우리 해도 짠 짜랏 이런 것은 네, 펑키 디스코의 그냥 아주 상투적인 기법입니다.
딴따단. 네.
네, 그렇습니다.
리듬 리듬 구간.
모두 바쳤다.
모두 바쳤다.
이것도 둥 뚜당 땅 이 리듬이 나오니까 모두 바쳤다. 우리가 같이 막 네, 토끼 춤추듯이 깡총깡총 모두 바쳤다 이렇게 합니다.
모두 바쳤다. 낙지 머리를 잡고 물에다가 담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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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바쳤다.
<laughs>
네.
옛날에 왜 저기 요즘은 그런 거 놀이가 있는지 모르겠다. 두더지 잡기 놀이 요즘 있나요?
네, 오락실에 있죠. 이거 망치로 통통통통.
지금도 있나? <laughs> 아 그래.
네.
쏙 올라오면은 똑 때리면은 뿅 하고 내려 뿅 하고 내려가고 뿅 때리면 뿅 하고 내려가고.
땅. 요즘 녀석들은 억세가지고 내려가지도 않아요. <laughs> 저도.
<laughs> 그래.
<laughs> 네.
어, 반항기가 많구만.
음, 네.
<laughs> 자, 그것처럼 네, 모두 그래 뿅뿅뿅뿅뿅 네, 모두 바쳤다.
모두 바쳤다.
그다음에 이제 이렇게 이제 날뛰었으니까 네, 이번엔 좀, 좀 점잖아야죠.
네.
영원토록 당신을, 영원토록 당신을.
영원토록 당신을.
네, 앞에처럼 이렇게 모두 바쳤다 이렇게 하는 걸 우리가 스타카토 창법이라면은 이와 같이 어, 아주 앞뒤를 연결해가지고 부드럽게 부르는 창법을 어, 레가토 창법이라고 합니다.
레가토. 네.
네, 역시 이것도 스타카토와 레가토는 무슨 효과?
대조 효과, contrast effect.
대조 효과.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여, 영원토록 당신을 신자 먹을렸네요.
임팩트 신을.
네, 그렇습니다.
네.
임팩트. 영원토록 당신을 사랑해.
네. 사랑해.
네, 해자를 던집니다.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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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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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그렇습니다. 이거는 리듬의 맛이죠, 그죠?
네.
네, 역시 동형 악구를 가지고 네, 이렇게 반복적으로 사용을 해가지고 독특한 그런 효과를 내는 그런 구간이었습니다.
네.
네, 어, 제가 가장 즐겨 쓰는 작전입니다.
네.
이거 보면은 제가 제 작전, 어, 제 작곡인 줄 압니다.
짜자잔, 짜자잔. 네, 저도 알겠어요.
<laughs> 네, <laughs> 네, 어, 세계적으로 네, 이런 작전을 쓰는 작곡가는 아마 거의 저밖에 없을 거예요.
<laughs> 네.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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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그 다음에 이제 또 리듬을 줬으니까 또 이제 쉬어야죠.
네.
자꾸 눈물이 나요.
어, 여자 네, 발성 휙 뜨네요.
네,
자꾸는 눈물이 눈물이
눈물, 눈물, 눈물. 온 꺾는 목을 빠르게.
눈 눈물
네, 자꾸 눈물.
자꾸 눈물이 나요 요.
이시 비성을 이시.
네.
요, 요거는 그냥 인후상부성인데 비성을 섞으면은 요.
요.
그렇습니다. 네.
네.
어차피 빈손으로 느로. 요, 예, 반 꺾는 느, 반 꺾는 목이죠.
느로 반 꺾는 목인가요? 네.
네. 어차피 요건 아께서 많이 나왔던 리듬입니다.
네.
빈손으로 가는 인생길, 가는 인생길.
빈자 꺾는 목.
네, 닌 성광석화처럼 꺾어라.
네.
인생길, 길. 요것도 꺾으면서 내려갑니다. 길, 가는 인생길.
온 꺾는 목. 가는 인생길
네, 난 당신만 있으면 돼. 난 독립으로 네, 분리시키고 당신만이, 당신만이 밀어줍니다.
난 말이
쓰면 쓰.
쓰 꺾는 목.
네, 당신만 있으면 돼.
당신만 있으면 돼.
그리고 난 독립어.
난
너무 그댈 사랑해.
너무 그댈 사랑해.
네, 해.
해. 뒤집는 목.
예, 너무 그댈 사랑해.
네.
요렇게 맞추면 되겠습니다.
아, 노래가 굉장히 매력 있고 이 펑키 리듬이 들어가서 그런지 아주 이 찰지게 부르는 사람이 재미도 있으면서 네, 그 감정 표현도 되는 이제 아주 종합 선물 세트 같은 그런 노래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네네. 네, 특히 이제 무룡 씨의 그 음색이 굉장히 좋잖아요.
네.
네, 그리고 감정 어, 소화력도 나이에 비해서 굉장히 네, 감정 소화력이 좋고 아주 노래를 맛깔나게, 왜 우리 말의 맛이 있듯이 노래도 맛을 내는 그런 특유의 그런 기법이 있는 사람이 있거든요. 이 무룡 씨가 그런 아주 맛깔을 잘 내는 그런 가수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원본 가수 무룡의 빈손 인생 한번 많이 많이 들어봐 주시고 또 요 강의를 참고를 해서 멋지게 불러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자.